뭐 좋아해요? 아, 이거 안 좋아하시는구나. 요런 대화만 계속 오가는 거야. 썸이 깨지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둘 중 어떤 누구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서예요. 둘이 다 시작은 했어요. 그래서 만나자고 해서 만나긴 해. 근데 둘 중 어떤 누구도 먼저 그 감정 표현을 하지 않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보고 싶다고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만나니까 너무 좋다, 즐겁다, 처음이라 설렌다, 이런 멘트들을 그 어떤 누구도 하지 않아요. 둘이서 썸이라고는 이야기를 하는데 연애 텐션이나 그런 느낌보다는 계속 일상적인 대화만 하고 뭐 좋아해요? 아, 이거 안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대화만 계속 오가는 거야. 정작 이게 썸에서 연애가 되려면 알콩달콩한 게 있어야 되잖아요. 알콩달콩한 거를 그 어떤 누구도 먼저 하지 않는 거죠. 둘 중에 한 명만 스타트를 끊어도 충분히 발전을 할 수도 있는데 거기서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끝나는 거예요. 조심스럽다거나 아니면 소심하거나 그런 느낌으로 이제 좀 적극적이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고백할 타이밍이 망해서요. 이게 타이밍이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분명히 기회가 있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둘이서 지금 당장은 사귈 수밖에 없겠다, 지금 당장은 누군가 한 명이 고백을 하면은 무조건 사귄다 하는 타이밍이 있었을 텐데 그 타이밍을 놓친 경우입니다. 보통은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이게 마음이 팍 식어요. 다음에 만나면 또 고백을 해주겠지라는 기대감이 있는 게 아니라 거기가 절정이었는데 그 어떤 누구도 고백을 안 했어. 그러면 여기서 마음이 팍 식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 놓친 경우도 아무래도 썸이 깨지는 이유기도 해요. 세 번째입니다. 아직 애인이 아닌데 애인인 척 단속해서. 마음이 많이 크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요. 근데 썸이라는 거는 알아가는 단계에서 사귀기 전에 꽁냥꽁냥 하는 느낌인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약간의 구속, 약간의 집착, 너 이거 하지 마 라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해버리게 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니 너가 내 애인도 아닌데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애인이 되면 더 심해지겠지, 더 안 좋아지겠지, 좋아지긴 힘들겠다, 아 연애할 때 피곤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썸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단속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조금 귀엽게, 아 거기 남자도 있어? 여자도 있어? 잘 갔다 와. 그 여잔 좋겠다. 그 남잔 좋겠다. 요렇게 질투해주는 정도로 가야지 남자 있는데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알아가는 과정에서 안 맞다고 느껴서, 뭐 결국 사실은 이게 크긴 하죠. 알아가고 그 안에서 좀 이제 그 핑크빛 분위기를 만들고 이게 잘 맞으면 사귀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이 첫인상이 너무 좋았고 두세 번 만날 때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몇 번 더 만나다 보니까 내가 싫어하는 부분이 나온다거나 혹은 이 사람이 말하는 가치관이 나랑은 안 맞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화를 해보니 나랑 다르구나, 결이 다르구나, 연애를 하기에는 남자로서 안 느껴진다, 혹은 아 여자로서 조금 매력이 없다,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결국 썸이 깨지게 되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마음의 크기가 너무 달라서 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한쪽은 마음이 굉장히 낮은데 한쪽은 이미 사랑에 빠진 거야. 이미 막 손주 보고 있는 거야. 이미 우리 나중에 애기 낳으면 뭐 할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정도로 마음의 크기가 너무 극하게 차이가 날 때도 마음이 적은 쪽에서 부담을 느껴요. 혹은 마음이 큰 한쪽에서 서운함을 느껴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두 분이서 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썸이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랑이나 감정은 동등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 썸이라는 거는 사랑을 고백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 사람을 알아가는 단계라는 걸 계속 인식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마음이 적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고 너무 사랑한다라는 느낌이 들 때 저 사람은 나를 모르는데 어떻게 나한테 저런 감정이 들 수 있지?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고 나에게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연애 자체가 하고 싶었던 거였구나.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 연애가 하고 싶었던 거구나. 연애하는 본인을 보고 싶었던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진정성이 좀 안 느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썸이 깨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썸붕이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연애로 갈만하지 않아서예요. 연애로 갈 만큼은 아니었다. 내가 남자친구 삼고 싶을 정도는 아니었고 내가 여자친구 삼고 싶을 정도는 아니었다 해요. 물론 타이밍이 아쉬웠던 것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겨내고 연애를 하려고 하고 연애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또 하거든요. 이 썸붕의 이유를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는 그 사람과 인연이 아니었고 연애로 가는 것까지가 아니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썸붕을 다시 살리고 싶다라고 하실 때 썸붕을 다시 살리는 것보다 그냥 새로운 사람을 만나시는 게 본인들 마음에도 제일 편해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